아, 못 봤어, 나도.
아빠 서연아 말해. 야, 돼지기 싫어. 뭐야 이게?
이거 엘이디.
나만 해볼래.
야, 이거 엄청 어려워요. 이거 난이도 보통이야, 이거.
아, 어렵네.
어?
어렵네.
어?
하이 민나.
씨발 새끼.
왜?
또 예빈이랑 작전했구만.
저기 있는데? 소파에? 저기서 저, 우 누워 있어.
예빈이랑 티꺼 왔지?
<laughs>
예빈이 미쳤다 지금.
아, 힘들어. 여러분은 예빈이의 방귀를 보고 계십니다.
여러분은 예빈이의 미...
오, yes!
에, 안 했어 안 했어.
여러분은 지금 예빈이가 정신이 나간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.
아. 헐, 야 우선이 빨리 때려.
때문에 뭔데 이거?
뭐야 이거? <laughs> 예빈 너 그런 그런 거 보는 사람이었니? 조정인데?
어?
병신 새끼.
이거 자동이야, 이거.
나? 난 안 봤는데.
우선아, 내가 나중에 너한테 이럴 수 있어. 일로 와봐.
아. 아, 나 이거 알아.
우선아, 나도 너한테 그럴 수도 있어. 안 빨아들이잖아, 그럼. 절묘한 위기 있대. 안 빠져? 물이?
어, 어, 건조가 안 들어.
야, 우리끼리, 우리 셋이 무한한 적 없지? 뭐야? 나 이거 누가 화장실에서 그, 그 짓거리 해놔갖고 화장실, 화장실 계속 다운하대, 이거.
어, 예, 계속.
아, 나 이거 알아, 이거.
여상이.
걔들이 조교자. 아, 이거 써니, 써니, 영어 써니.
개, 개드림 존나 잘해.
나 겁나 재밌는데, 이거.
욕 나오네, 너도 모르게. 나 얘네 팀이 더, 더 멋있는 것 같지 않아? 해즘 죽음자들. 어, 춘하씨. 비행기가 뭔지 아니까 그 남극에 있는 거 그거라 하잖아. 나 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.
너 자손 아니야?
아니야.
그래서 자손. 아, 걔 겁, 겁, 겁나 욕 개잘하는데.
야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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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개새끼. 되냐?
드립 같아, 존나.
우리 제일 뒤로 가 있잖아. 그지?
아, 제발, 제발.
난 그냥 어려운 건 안 할래.
뭐하냐?
씨, 쩐다.
보고 있어봐. 개웃기잖아 여기. 이거 개웃겨.
맞아, 얘가 지지 않냐? 근데 이건? 아, 얘가 솔직히 더 예뻐. 우선이 아니냐?
어, 해보네.
당 대표. 잠깐만. 진짜 귀신 보이는 건가? 람베비지 아니야?
개웃겨. 써니. 개, 개웃겨 이거.
멈췄다. 뭐야 이거 우선아? 얘 이거 멈췄어. 됐다.
나도 그거 하고 놀아야지. 엄청 편하니까. 자, 강속구 간다. 나봐.
야, 체력 몇 표시해?
몰라. 오 교시 할걸? 야, 나가 나가.
누구 피아노 탈락 안 한 사람?
나도 던져보겠어.
잘 봐라. 자, 강속구 간다.
어디다 던질 거야?
스트레이트. 나와, 나와, 나와. 던져봐, 던져봐. 던져봐.
어이.
남자시대. 이 공격도로 등산 가도 되겠어.
안 하게요.
아, 진짜 개웃겼다, 진짜.
그냥인가.
공격도로 등산 가도 되겠어.
걔도.
아, 근데 진짜 그, 그, 그 귀신 들린 그 비드된 걔 여자애.
그 연기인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지?
여자애 예전 왕년에 한 번 놀았을 것 같아.
그거 하다가 막 엔진 무서워서 못- 엔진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.
왕, 왕, 왕년에 겁나 한 번 놀았을 것 같은데.
걔 할머니랑 살아. 엄마 아빠 없어.
어머.
터뜨리는데? 아니 아니 없는 게 아니라
어디가?
어디가?
야, 야, 이거 그거 아니냐? 상호, 상호.
<laughs> 해봐.
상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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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 줬대.
Fire in the home. 홈? 아, 야 이거 아니야. 어 미안.
그 사람.
야, 그거 아니야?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거. Fire in the hole. In the hole.
아니 막 유행한데 이렇게 영상 찍는 게
Find the hole. Find the hole.
영상 찍는다고? 아니 영상 찍는 게 아니라 봐봐. 뭐지?
어, 뭐지?
야, 연지는 막 화장품 갖다 이렇게 만들어.
미친년.
아 사이다.